삼손이 들릴라의 무릎에 누워 있었을 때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그러나 들릴라의 이 손에 잡힌 가위는 삼손의 머리카락을 베고 있었습니다. 사사였고 나실인이었던 삼손이 행복에 겨워 잊었던 것이 있었죠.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대신 늘 기억하고 있었던 것은 바로 자신의 강한 힘이었죠. 물질이 풍족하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하지만 그 물질은 우리를 물질의 노예가 되게 합니다. 거대한 맷돌을 돌리는 삼손처럼 진정한 삶의 기쁨을 놓치며 허둥거리게 하죠. 기도와 찬송을 잊게 되면 삼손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지요. 유혹과 쾌락에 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지요. 하지만 영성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영성의 사람은 청종하는 감각이 발달한 사람입니다. 영성의 사람은 들릴라의 목소리 같은 세상의 달콤한 음성보다 고통 속이라도 위로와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음성에 귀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영성의 사람은 죄악된 세상의 문화가 몰려올 때에 분열하게 하고 참소하며 이간질시키는 사단의 유혹이 몰려올 때에 삼손의 길로 가지 않습니다. 기도와 찬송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도하며 찬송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영성의 사람이신가요? 세상 유혹이 몰려와도 이에 굴하지 않고 이에 맞서는, 그리고 끝내 승리하는, 그리하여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사람, 그런 영성의 사람이신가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90일 성경일독 오늘의 미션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찬송 또는 찬양 부르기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시는 찬송은 어떤 찬송이신가요? 가장 은혜가 되었던 찬양은 어떤 찬양이신가요? 그 찬송을, 그 찬양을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찬송 중에, 찬양 중에 사단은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세상 유혹으로부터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90일 성경일독의 주제인 건강한 신앙, 건강한 삶은 이렇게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성공 스티커를 꼭 붙이시기를 소망합니다.